자, 일 번부터 보면 leads 삼 인칭 단수 주어에 대한 단수 동사로 적절. 이 번 give는 주어 학생들 관련, 학생들은 힌트를 받는 수동적 입장, 따라서 be 피피가 되어야. 정답이 너무 빨리 나왔나? 이제 삼, 사, 오를 간단히 확인만. 삼 번 관계부사, 선행사는 인식 테스트. 정답이 인식될 수 있는 대상, 수동형으로 적절, 완전한 문장. 사 번 them. 사 번은 두 가지를 따져봐야, 즉 주어와 목적어가 같으면 재귀대명사, 주어와 목적어가 다르면 대명사. 사 번 주어 they는 직전 they, 동사 learn으로 보아 they는 사람, 즉 someone. 학생들이 답을 필요로 할 때 주어와 목적어가 다르니 대명사는 적절. 오 번 ing. 의미를 파악해 보면 회상이 효과 있게 하는데 장애물이 아니라 회상이 효과 있게 하는 이유의 일부가 될 것이다. 전치사 to에 대한 목적어로 동명사는 적절. 그 다음 오답분석. 꽤 많은 학생들이 오 번에 낚였는데 그 이유를 분석해 보면 이 번 겉모습만 보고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한 문장 제낀 채 오 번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부정사가 되어야 이렇게 했는데 겉모습만 보고 그럴 수는 있어. 그런데 내용까지 따져봐야. 자, to 부정사로 보고 의미 파악을 해보면 회상이 효과 있게 하기 위한 장애물? 아니, 장애물이 회상을 효과 있게 할 수 있나? 반드시 내용까지 따져봐야. 오답률 오 위를 차지한 삼십사 번 빈칸 단서는 그러나 나는 믿는다. but으로 보아 직전 문장으로 이것은 말하는 것이 아니다. 완벽한 일치가 있다고. 그러나로 보아 빈칸은 uniformity 관련 표현이. 자, 직전 문장을 보면 앞에서 언급한 것은 사실일 수도 있지만 나는 관심이 있다. 나는 믿는다. 빈칸과 일치, 필자 생각. 핵심은 청취자 간의 비교적 일관성이 있다. 직후 문장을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박자를 찾을 수 있다.
일관된 대부분의 사람들 uniformity는 동일 논조. 이제 빈칸 판단 기준이 정해졌으니 바로 선지로 가보면 일 번 이러한 차이를 좁히는 데 전념, 이 번 공동체 내에서 발전, 삼 번 다양한 인식이라면 uniformity와는 반대, 사 번 공통점이 차이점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 가능. 일단 대기. 오 번 uniformity는 있는데 완전 핵심 왜곡. 이렇게 해서 정답 사 번 결정. 그 다음 오답 분석 삼 번에 많은 학생들이 몰렸는데 그 이유를 찾아보면 지문의 음악의 인식은 다양하다의 영향을 받아 다양한 인식, 풍요롭게 하다, 풍요롭게 하다, these, these 여기저기서 끌어다가 현혹을 시켰는데 확인을 해보면 필자 생각과 정반대 내용, 이렇게 확인하는 습관만 갖는다면 일 등급도 가능. 오답률 육 위를 차지한 삼십칠 번 주어진 글에서 핵심 표현은 여러 가지 인적자원 관리 관행. 여러 가지로 보아 이 내용에 대해 최소 두 개 이상이 나열되겠구나. 일 번 그들의 역할은 팀을 도와주고 상담하고 조언하다와 관련. 주어진 글에는 사람 관련이 없고 C 후반부 인적자원 개발 전문가들이 이에 해당. B. For example 업무 평가와 보상 체계. 이게 주어진 글. 그래도 C 확인을. 학습 조직 내에서 모든 직원들은 책임을 떠맡아야 한다. 내용이 구체적. 주어진 글 인적자원 관리 관행에 대한 구체적 내용 중 일부. 그러니까 for example 이후에 나와야. 그리고 보니 C 단락은 B 후반 인적자원 개발 기능은 엄청 바뀔 것이다에 대한 구체적 설명. 이렇게 해서 정답 비씨의 결정. 그 다음 오답 분석 사 번을 가장 많이 선택을 했는데 그 이유를 찾아보면 주어진 글 조직의 학습, C 학습 조직 겉모습이 같아서 이렇게 했는데 그럴 수 있어. 그렇다 쳐도 A, B가 진짜 가능한가 확인을. 자, A 후반을 보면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인적자원 개발 전문가들은 체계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만 한다라고 결론을 다 내렸는데 갈 데가 있나? 확인이 중요.